The Car Trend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인류 혁신의 한계를 밀어붙이는 가장 강력하고 가장 특별하며 가장 미래적인 기계들을 탐험하는 최고의 채널입니다. 오늘은 스포츠카도 아니고 슈퍼트럭도 아닙니다. 이번에는 여러분을 하늘로 데려가 보려 합니다. 그것도 구름 위의 괴물이라고밖에 표현할 수 없는 거대하고 혁명적인 존재 말입니다. 바로 2026년형 보잉 스카이타이탄 16입니다. 그리고 오늘 여러분이 보고 계신 것은 단순한 회색 비행기가 아니라 세상 어떤 항공기보다도 강렬하게 시선을 사로잡는 눈부신 레드 컬러의 거대한 비행기입니다. 이건 단순한 화물기가 아닙니다. 불가능한 화물을 싣고 군사 물류를 지배하며 위기 속에서 희망을 전달할 수 있는 미래 항공의 상징입니다. 스카이타이탄 16은 2026년 보잉의 걸작이자 왕관의 보석이라 불릴 만합니다. 그 무엇도 이 비행기의 존재감을 막을 수 없습니다. 금속성 광택이 감도는 레드 컬러로 도장된 외관은 마치 공상과학 영화에서 튀어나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 레드는 단순한 색깔이 아닙니다. 힘, 긴급함, 그리고 압도적인 존재감을 의미합니다. 활주로 위에 서 있거나 수천 피트 상공을 비행할 때조차 이 비행기를 무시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햇빛 아래서 빛나는 스카이타이탄 16은 마치 현실을 넘어선 듯 미래적 설계와 대담한 성격을 반영합니다. 이제 크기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스카이타이탄 16은 일반 수송기가 아닙니다. 그야말로 거대한 괴수입니다. 최대 220톤의 화물을 실을 수 있는 이 항공기는 그 어떤 전작보다도 압도적입니다. 전차, 엄청난 규모의 구호물자, 심지어 모듈식 기지를 한 번에 옮길 수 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정면에서 바라보면 그 위압감은 말로 표현하기 힘듭니다. 거대한 기수, 초대형 조종석, 창, 그리고 어마어마한 착륙 장치는 지금까지 그 어떤 항공기도 맞서지 못할 도전을 견뎌낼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날개 폭만 해도 도시 블록을 훌쩍 넘습니다. 활주로 위에 서 있는 스카이타이탄 16을 보면 주변의 모든 것이 장난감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크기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스카이타이탄 16은 차세대 엔진으로 움직입니다. 힘과 친환경 효율성을 동시에 갖춘 하이브리드 터보팬 추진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엔진의 굉음은 하늘을 울리는 천둥 같지만 첨단 소음 제어 기술 덕분에 놀라울 만큼 조용합니다. 무거운 화물을 싣고도 고도 비행이 가능하며 악천후 속에서도 안정성을 유지하고 대륙 간 거리를 거뜬히 소화합니다. 한마디로 이 비행기는 어떤 상황에서도 하늘을 지배하도록 설계된 것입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면 외관 못지않게 내부 기술도 혁신적입니다. 인공지능 기반의 조종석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조종사들은 실시간으로 적응형 지원을 받습니다. 즉 스카이타이탄 16은 스스로 기상 패턴을 분석하고 난기류를 예측하며 최적의 비행 경로를 제시할 수 있습니다. 승무원들에게는 결코 지치지 않고 결코 실수하지 않는 디지털 부조종사가 함께하는 셈입니다. 여기에 레이더 흡수 코팅부터 전자전 대응 장비까지 첨단 방어 시스템이 추가되어 적대적인 환경에서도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이 비행기의 진정한 강점은 다재다능함입니다. 군사적으로는 전략적 우위를 보장합니다. 중장비, 화포, 병력을 어떤 항공기보다도 빠르게 이동시켜 전 세계 어디든 신속 배치가 가능합니다. 국제 물류 분야에서는 공급망 자체를 바꾸어 놓을 수 있습니다. 거대한 화물을 단 한 번의 비행으로 운송할 수 있기에 전체 비행 횟수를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도적 재난 상황에서는 스카이타이탄 16 한 대가 수만 명의 사람들에게 식량, 의약품, 긴급 거주지를 동시에 전달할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비행기가 아니라 인류가 재난에 대응하는 방식을 바꾸어 놓을 생명선입니다. 디자인 철학도 특별합니다. 보잉은 단순히 실용성에만 집중하지 않았습니다. 스카이타이탄 16은 하나의 예술 작품입니다. 정면에서 바라보면 그 웅장함에 숨이 막힙니다. 붉은색 기체는 햇빛을 받아 반짝이고 조종석, 유리는 미래적인 빛을 띠며 넓고 대칭적인 자세는 보는 이들을 압도합니다. 날개 아래에 서 있는 순간은 마치 공중에 떠 있는 마천루 아래에 서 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이륙 순간에는 땅 자체가 진동하는 듯합니다. 모든 선, 모든 각도, 모든 디테일이 목적과 정밀함, 그리고 존재감을 담고 있습니다. 항공의 미래를 떠올릴 때 우리는 종종 날렵한 드론, 초음속 제트기, 혹은 하늘을 나는 자동차를 상상합니다. 하지만 스카이타이탄 16은 미래가 규모의 문제이기도 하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때로는 인류는 상상을 초월하는 거인을 필요로 합니다. 2026년형 보잉 스카이타이탄 16, 그 강렬한 레드 컬러는 바로 그런 존재입니다. 더 작고 더 빠른 기체를 꿈꾸더라도 세상에 무거운 짐을 짊어질 거대한 괴수도 필요하다는 사실을 상기시켜 줍니다. 물론 이 비행기는 깊은 질문도 던집니다. 이런 기체는 전쟁에 더 많이 쓰일까요? 아니면 평화에 더 기여할까요? 그 엄청난 수송 능력과 첨단 시스템이 군사적 목적을 위한 것일까요? 아니면 인류 전체의 진보와 구호를 위한 것일까요? 답은 아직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 비행기는 두 가지 모두를 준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괴물이긴 하지만 그것이 희망의 괴물이 될지 두려움의 괴물이 될지는 인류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활주로 위, 한낮의 태양 아래 붉은색 기체가 빛나는 스카이타이탄 16은 단순히 미래를 보여주는 것이 아닙니다. 미래 그 자체입니다. 이륙을 준비하는 순간을 바라보는 것은 마치 역사를 목격하는 것과 같습니다. 공학, 야망, 상상력이 한데 모여 탄생한 거대한 기계. 항공 팬이든 군사 분석가든 단순히 인간의 혁신에 감탄하는 사람이든 누구라도 스카이타이탄 16은 결코 잊을 수 없는 인상을 남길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수송기가 아닙니다. 항공기의 정의 자체를 다시 쓰는 존재입니다. 공학의 한계를 시험하고 존재감으로 감탄을 불러일으키며 세상이 한 번도 본 적 없는 힘을 발휘합니다. 2026년형 붉은 보잉 스카이타이탄 16은 이미 우리 하늘을 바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The Car Trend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세상을 그리고 미래를 바꾸는 기계들을 여러분께 가장 가까이에서 전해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잊지 마시고 앞으로 다가올 더 강력한 혁신들을 놓치지 마세요. 다음 시간까지 하늘을 올려다 보십시오. 왜냐하면 미래는 이미 여기 있으니까요.